얘들아, 냉면 나왔어. 다 맛있게 먹어.
와, 오, 맛있겠다.
명태 해냉면이 제일 유명해. 여기 다 나왔거든. 한 번씩 다 맛 좀 봐봐.
네.
여기는 이제 우리 아버지가, 그러니까 사장님의 아버지가 함경남도 단천이에요, 고향이. 그래서 그때 이제 일사후퇴 때 내려오셨거든. 전쟁 나고 그 중공군이 내려올 때 유해균을 물렸잖아. 그때 같이 내려오면서 일사후퇴 때 내려오셔서 아바이 순대 같은 경우는 이제 돼지 대창에 돼지고기랑
선지, 야채, 찹쌀, 맵쌀 이렇게 들어가고 오징어 순대는 아바 이제 돼지를 한 마리 잡으면 돼지 대창이 1m밖에 안 나와. 그래서 너무 귀하잖아. 그렇다 돼지를 계속 잡을 수는 없잖아. 그래서 여기 내려오니까 동해안에 오징어가 무지 나는 거야. 그래서 오징어 돼지 대창 안에 있는 재료를 이제 오징어 안으로 들어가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그 대신 돼지고기 안 들어가고 선지 안 들어가고 야채 찹쌀하고 오징어 다리가 들어가서 이제 오징어 순대가 나온 거고.
아바이 순대 같은 경우는 이제 돼지 대창에 돼지고기랑 선지, 야채, 찹쌀, 맵쌀 이렇게 들어가고 이제 돼지를 한 마리 잡으면 돼지 대창이 1m밖에 안 나와. 그래서 너무 귀하잖아. 그렇다 돼지를 계속 잡을 수는 없잖아. 그래서 여기 내려오니까 동해안에 오징어가 무지 나는 거야. 그래서 오징어 몸통에 이제 아이디어 그 퓨전이지. 퓨전, 요즘 퓨전 유행하잖아. 그래서 그 돼지 대창 안에 있는 재료를 이제 오징어 안으로 들어가기 시작한 거야. 순대국밥 같은 경우는 돼지고기하고 순대하고 들어가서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맛있을 것 같아. 맛있겠다. 맛있어? <laughs> 이건 조기용이야? 나도. 진짜. 짱. 짱이에요. 목에 넘김이 끝내줘.
얘들아, 맛있니? 조혜야, 너 진짜 잘 먹는다. 많이 배고파니, 얘들아? 와, 쉴 새 없이 먹는구나.
해물맛. 고무.
먹고 또 먹고. 와, 맛있게 잘 먹네. 그래, 그래, 많이 먹어라. 냉면은 불기 전에 먹어야지. 나도 한 입만 줄 수 없겠니? 그래, 복스럽게 잘 먹으니 보기 좋다.
네, 맛있어요.
조혜야, 맛이 어때?
뭐하노? 뭐하노?
부아노?
네, 참 맛있어요.
다 같이 말해볼까?
뭐하노?
베트남어로는 뭐라고 하지?
꽝.
독일어로는 맛있다가 뭐야?
Lecker.
레카. 레카. 오, 레카. 얘들아, 순대 먹어본 적 있어?
당연하지. 독일에도 그런 게 있어. Bratwurst라고 거의 똑같아. 색깔도 똑같고 안에 들어있는 것도 거의 똑같아.
이탈리아에는 오징어 순대 같은 게 있어. 거의 똑같거든?
진짜로?
오징어 순대랑 토마토 파스타가 합쳐진 느낌의 요리인데 한국, 이탈리아의 오징어 순대라고 보면 돼.
세계 여러 나라의 순대들 다 맛보고 싶네요.